2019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를 힘겹게 살아오신 우리 사랑 성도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까 담임 목사님 기도한 대로 나라가 너무 어수선합니다. 이념의 양극화, 분배의 양극화 시대입니다. 이 시대를 사람들은 초갈등 시대라고 합니다. 국민일보가 초갈등 시대의 사회의 해법을 모색한 국민미션 포럼에서 발제자인 아홉길 사랑교회 김봉준 목사님은 오늘날 초갈등 사회에는 정치에서 시작했다. 정치의 선동에 권력은 칼춤을 추고 국민은 펜을 쥐어 우르르 몰려갔습니다. 진보도 쓸모있고 보수도 가치가 있습니다. 두 집단이 힘을 합치면 더하기 혹은 곱하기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려면 넬슨 만델라식 포용적 리더십이 필요한데 지금의 리더십은 무능, 무기력, 무책임의 3종 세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중앙성결교회 한기채 목사는 초갈등 사회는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기보다 각자 입장만 정해놓고 일방적 주장만 하기 때문에 사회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고 말합니다. 두 목사님 다 일리 있는 말씀인 줄 압니다. 여러분, 그런 틈바구니에서도 여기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오신 우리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 기사를 읽고 교회는 특히 포용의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교회는 여러분 알다시피 남녀, 노유, 부귀, 빈부, 기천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룹니다. 각자 살아온 방식이 다르고 생각이 다릅니다. 교회는 의로운 사람들이 모이거나 의롭게 된 후에 구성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 모여서 변화되는 곳입니다. 그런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아우르려면 바다 같은 포용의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바다는 모든 것을 포용합니다. 여러분, 해가 바뀐다고 해서 동쪽에서 떠오르는 해가 서쪽에서 떠오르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해가 바뀐다 해도 시각적인 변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해를 어떻게 마무리하고 새해를 어떻게 열어가야 할지에 대한 마음의 준비는 필요한 줄 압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성경은 역설적인 이야기가 많습니다. 상식적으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사람을 찾아가서 위로해야 되는데 오히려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밖에 있는 사람들을 권면합니다. 그런데 본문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열어가야 할까요?
첫째, 오늘 사도 바울은 기뻐하라고 하십니다. 4절 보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는 4장까지밖에 쓰여있지 않았어요. 그건 여러분 한번 쭉 읽어보세요. 기뻐하라는 말이 무려 16번이나 나와 있습니다. 사실 부끄럽게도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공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떻게 그냥 기뻐할 일이 있어야 기뻐하지. 아무 때나 밑도 끝도 없이 기뻐하라면 되는가? 항상 기뻐하는 것이 어디 그 정상인가? 정신이 조금 이상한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서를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저의 잘못된 믿음과 생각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힘들면 힘들어했고 어려우면 어려워했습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즉 내 삶에 역사하시는 그분의 주권과 섭리와 그 궁극적인 선한 결과를 믿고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주 안에를 강조합니다. 주 안에서라는 말은 그분의 주권과 뜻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뜻과 섭리는 분명한 목적과 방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기쁨을 누려야 할까요? 첫째로는 죄사함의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 2장 8절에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나 구원 얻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택한 사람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물을 돈 주고 우리가 삽니까? 선물은 값없이 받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2장 1절에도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자식 잘 되고 하는 것을 진정한 기쁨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 잘 믿으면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기쁨은 구원받은 기쁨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구원자에게는 세 가지 조건이 구비되어야 합니다. 첫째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죄가 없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피 흘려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 사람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의인은 얼마나 한 사람도 없다고 하셨는데, 그리고 피 흘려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피 흘려 죽게 하시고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은 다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차원 높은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있고요, 마귀의 자녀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우리는 여기에 여러분 앉으셨는데 내가 내 발로 와서 교회 와서 예수 믿는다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불러주시지 아니하시면요, 하나님의 자녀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 가운데서 너는 내 것이라고 불러주셔서 우리가 교회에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 많은 사람 가운데서 여러분은 하나님께 뽑힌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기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주님의 일꾼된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담임을 내려놨습니다마는 담임 목사들이 연말에 되면 고민이 있습니다. 무슨 고민이냐 하면 내년도에 재직을 임명해야 되는데 항존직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항존직은요, 장로나 권사나 안수집사를 항존직이라고 말합니다. 항존직은 큰 하자가 없는 한 그 직분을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가지고 갑니다. 그러나 서리집사, 우리가 보통 집사님이라 부르는 서리집사는 임시직입니다. 1년 동안 주일을 잘 지키고 전도하고 봉사하면 다음 해에 재임명합니다. 그러나 서리집사가 1년 동안에 3분의 1을 주일을 빼먹고 봉사를 잘 하지 않으면 다음 해에 임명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의 고민은 올해의 집사를 다음 해에 재임명하지 않으면 자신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임명받지 못하면 섭섭해합니다. 그리고 시험이 듭니다. 또 급기야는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달래가지고 집사님, 올해는 좀 그렇게 주일을 잘 지키지 못했지만 내년에는 열심히 좀 하십시오. 달래가지고 재임명을 하는 것이 보통 요즘 교회에 그리고 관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다는 것이 기뻐해야 합니다. 바울은 나를 충성되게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충성된 자에게 직분을 맡기십니다. 일꾼은 충성해야 합니다. 주님의 일꾼으로 충성하려면 열정이 있어야 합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차지한다고 했습니다. 직분을 받았는데도 봉사하라고 그러면 짜증내고 아무 열정 없이 그날이 그날인 사람은 발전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 2011년도부터 9년 동안 새벽 기도를 하시는 김강수 장로님 계십니다. 그분은 서울 가련교회 출석 교인입니다. 본교회가 멀어서 2011년도부터 우리 교회 새벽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교회 오실 때는 안수 집사님이셨어요. 그런데 지난 12월 6일 날 장로 장립을 받았습니다. 우리 목사님들이 가서 축하해 드렸더니 말씀하시기를 주님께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쓰임받는 것에 기뻐해야 합니다. 주님께 쓰임받으려면 열정과 끈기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분은요, 가끔 저는 피곤해서 어떤 때 하루 새벽기도 빠질 때가 있지만 그분은 새벽기도 안 빠집니다. 9년 동안 새벽기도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충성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이죠. 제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11월 달에 이제 담임 목사직을 내려놓고 목사, 2대 목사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해 9월에 총회에서 경기지역 부총회장을 맡아달라는 제의가 왔습니다. 우리 교단이 한 2층 교회가 되는데요. 경기 지역에 있는 우리 교단에 속한 교회를 관장하는 그런 직책입니다. 그런데 좀 교회도 크고 재정이 돌아가는 교회들은 교단에다 거액을 헌금해야 그 자리를 얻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우리 교회가 돈이 있습니까? 교회가 큽니까? 성도가 많습니까? 그런데 저한테 그런 제의를 총회에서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번 고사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냥 도와달라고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총회에서 경기지역 부총회장을 맡아달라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성령께서 내가 나를 사랑하는 열정 때문에 거기 세웠다 그러시더라고요. 여러분, 열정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 같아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는 여러분, 제가 그 하나님 사랑하는 열정은 있는 것 같아요. 3남매를 대학을 졸업시키고 50대에 제가 신학에 입문했습니다. 신학을 10년 하고요. 미국 코엔 신학대학에서 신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아무 연고 없는 봉일천 지역의 교회를 개척하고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은 좀 순조롭게 목회를 승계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 은혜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는 요즘 두 달에 한 번 설교를 합니다. 그러나 총회에서는 설교를 수없이 합니다. 총회 임원에서 설교하지요. 또한 총회는 신학교가 있습니다. 신학교 채플에서 설교를 하지요. 목사 안수식에 설교를 하죠. 전국의 노회장들 모임에서 설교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 담임 목사 때보다 더 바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하면 이렇게 쓰임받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우리 몸된 내가 출석하는 교회 와서 뭐합니까? 식당 봉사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라 그러면 얼마나 이뻐하겠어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쓰임받는 줄 믿습니다. 70이 넘은 사람은 어디서 쓰는 데가 있겠어요? 하나님 앞 충성하니까 쓰죠. 그리고 여러분 그런 열정을 가지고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인생입니다. 아버지 다음 생에 하지 그래 하지 마세요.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인생에 열정을 다해서 주 앞에 충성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 기쁨은 내 속에서 우러나오는 기쁨입니다. 포장된 기쁨은 일시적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가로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한 해 동안 교회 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하늘나라로 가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우리 기김옥 권사님 또한 이찬종 집사님이 하늘나라에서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건강한 분들이 있는가 하면 육신이 연약한 분들도 계십니다. 지금 입원해 계신 분도 있습니다. 세 번째 수술하고 중환자실에 지금 우리 나상만 성도님이 입원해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할 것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것입니다. 육신 연약한 분들은 입술의 열매를 먹고 산다 그랬습니다. 나는 10년도 못 살 거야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오늘 하루 살아있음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가 모여서 1년이 되고 1년이 모여서 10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숨쉬지 못해도 괜찮아 라는 책을 써서 화제가 된 인물이 있습니다. 불의의 의료사고로 21세 때에 자가호흡을 잃은 김온유 씨라는 분이 있습니다. 목에다 구멍을 뚫고요. 여기다 엠브라는 수동식 인공호흡기에 의존해서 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매일 10명이 24시간 교대로 11년째 이렇게 왔는데 그 엠부 천사가 무려 5만 명이 된다 그럽니다.
그런 한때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천국에 가고 싶다고 기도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인생의 연수를 하나님께 맡깁니다. 오늘 주어진 현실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6절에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려한다는 것은 마음이 나누인다, 마음이 분리된다는 것입니다. 염려를 막는 비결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에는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에는 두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기도와 간구. 기도는 보통 우리가 하는 기도를 말합니다. 간구라는 것은 간이 저리도록 절절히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 기도 인구가 너무 적습니다. 환경 바라보고 상황 바라보고 한숨 쉬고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인 줄 믿습니다. 사방이 다 막혀 있어 사면초가 될지라도 하늘 문은 열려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는 관용하며 살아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기뻐해야 합니다. 왜요? 죄사함의 기쁨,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 주님의 일꾼된 기쁨을 누리지만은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도 감사해야 되지만 바울은 여기에다가 하나 더 해서 5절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관용이라는 말은 오래 참고 기다린다는 마음입니다. 손해나 역경을 당해도 쉽게 동요하거나 넘어지지 않고 평정을 유지하는 영적인 인내를 뜻합니다. 또한 이것은 자신의 당연한 권리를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향해 너그럽게 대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태도를 어느 특정한 사람에게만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찾으신 잃어버린 영혼들과 심지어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까지도 포함하여서 모든 사람에게 보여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악간의 모든 행위를 판단하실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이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교회는 의로운 사람들이 모이거나 의롭게 된 후에 구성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 모여서 변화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 성도 한 분 한 분을 아우르려면 바다 같은 포용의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관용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말에 오지랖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지랖의 사전적인 의미는 웃옷이나 윗도리 입은 겉옷자락의 앞자락을 오지랖이라고 말합니다. 관용적 표현으로 오지랖이 넓다는 말을 쓰는데 남 일에 간섭하기 좋아하고 여기저기 참견하는 사람을 빗대서 말하기도 합니다. 일상에서 우리가 오지랖이 넓다는 것은 그렇게 좋은 표현으로는 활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번 달리 오지랖을 생각해 보면 오지랖이 넓다는 것은요, 그만큼 사람의 마음이 따뜻하다는 게 아닐까요? 남을 생각하고 걱정하고 이해하니까 참견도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관심이 없는데 무슨 참견을 하고 간섭을 하겠습니까? 본래 우리 정서가 그랬습니다. 옆집 숟가락이 몇 개인지 다 압니다. 여러분, 개척교회 목사가 되면요, 그 성도들 숟가락이 몇 개인지 다 압니다. 여러분, 개척교회 작은 교회 나오는 거 감사하셔야 됩니다. 몇만 명 나오는 교회 목사가 어떻게 일일이 그 성도들 다 기도하겠습니까? 근데 사람들은 큰 교회 나가면 자기 레벨이 높아지는 것처럼 강남에 있는 교회 나가면 자기가 좀 이렇게 수준이 높은 것처럼 생각하는 오해입니다. 옛날에 우리네는 담장이 있을지언정 대문을 활짝 열어놓고 옆집에 무슨 일이 있는지 수시로 기웃거리며 안부를 챙겼습니다. 앞집에서 김장한다 그러면 옆집, 앞, 옆집, 뒷집에서 다 도와준다고 찾아왔습니다. 좋은 일이든 굳은 일이든 온 동네가 같이 일을 하고 지냈습니다. 오지랖이 10폭 이상 되는 민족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정사랑이 차고 넘쳤습니다. 그러나 다만 이웃 간 넘지 말아야 할 선만 잘 지킨다면, 예의만 갖춰준다면 오지랖은 얼마든지 넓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세상은 찬바람이 불고 초갈등 세계가 됐다 할지라도 우리 교회 안에서라도 선한 오지랖의 사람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에는 유명한 비유에 예수님의 유명한 비유가 나옵니다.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옷이며 가진 것을 다 빼앗기고 심한 상처를 입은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때마침 신앙심이 깊은 레위인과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른 척하고 지나가 버립니다. 또 한 사람은 사마리아인이 지나갑니다. 여행 중이던 그는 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이를 발견하고 불쌍히 여기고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씻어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가까운 여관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여관 주인에게 돈을 넉넉히 주면서 이 사람을 잘 돌봐주라고, 돈이 부족하면 내가 여행에서 돌아올 때 주겠다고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이런 오지랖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시 사마리아는 유대인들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던 민족이었습니다. 자신이나 챙길 것이지. 진짜 오지랖 넓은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겠느냐고 묻습니다. 제자들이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러면 너희도 이런 이웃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은 찬바람을 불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런 선한 오지랖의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 가난한 자, 소외된 자, 병든 자를 돌아보는 그런 관용의 사람들이 많이 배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구원해 주신 은혜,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은혜, 주님의 일꾼으로 사용해 주신 은혜의 기쁨으로 우리가 화답하십시다. 새해는 우리 모두 포용의 사람, 관용의 사람이 되십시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가 낮아져야 합니다. 잠언 16장 18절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낮아짐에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상대방을 높여주면 내가 낮아질 것 같지만 그 반대입니다. 요즘은 아파트의 앞집도 모르고 살아가지만 정말 우리 교회에서는 사택 앞집 아줌마가 젊은 분인데 이렇게 뇌졸중으로 쓰러져갖고 지금 3년째 입원을 해가 있습니다. 남편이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 이번에 김장해서 김장을 좀 김치를 좀 갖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 지금 개복 수술해가지고 있는 아무 보호자가 없는 우리 나상만 성도, 임시 보호자가 돼서 그냥 몇 달 동안 지금 병원을 들락날락 합니다. 이웃교회 집사님한테 떡국떡을 끓여서 나누어 드렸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말을 듣지 않고 우리의 삶을 봅니다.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야 살아있는 믿음이 됩니다. 죽은 믿음은 말로만 하죠. 따뜻하게 해라, 더웁게 해라, 배부르게 해라 이렇게 하고 쓸 것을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쟁이들은 말만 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목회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성경 읽어보십시오. 예수님 옆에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된 자, 고아와 과부. 그게 예수님 목회입니다.
우리도 예수님 목회를 해야 하나님께서 그날에 상급받을 줄 압니다. 지금 세상에서는 교회가 자꾸 그런다고 인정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나라에 가까이 오신 주님 앞에 우리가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되려면 우리의 믿음이 삶으로 나타나는 그런 관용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잘나서 구원받았습니까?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불러주셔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쁨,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쁨, 내가 주님의 일꾼 된 기쁨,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여기까지 2019년 마지막 주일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새해는 좀 더 넓은 마음, 관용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돌아보며 믿지 않는 영혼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행한 대로 갚으시는 주님이 가까이 오고 계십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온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